안녕하세요. 펀펀강의 펀들입니다. 오늘은 도대체 선물은 뭐야? 이런 제목으로 첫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이 낮에 하니까 확실히 밝고 좋네요. 먼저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퓨처스, 선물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퓨처스라고 그러고 우리나라 말로는 선물, 이렇게 한자로는 앞선자, 물건물자 이렇게 씁니다. 사전적 의미는 장래의 일정한 시기에 현품을 넘겨준다는 조건으로 매매 계약을 하는 거래 종목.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 보시지 마시고 이거 정의를 보면 더 헷갈려요. 그럼 과연 이제 단어의 뜻을 알면 되는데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래갖고 도대체 이게 앞선자가 왜 나왔나 해가지고 이게 누가 붙인 건가 했는데 이게 한자인 것 같이 보이는데 이게 일본어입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앞선자가 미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미래의 물, 그래가지고 선물, 그거를 일본 책을 그대로 누가 우리 어느 교수가 했든 누가 했든 그대로 베껴갖고 선물이라 그러니까 선물이라고 얘기를 들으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선물이라는 거를 빼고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미국 원어인 퓨처스라는 말에 포커스를 둬서 설명을 하면 결국은 포커스가 미래의 물건에 대한 현재의 계약이다. 그것이 바로 선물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일반 계약은 현재 계약하고 현재 물건을 받습니다. 현재 물건 계약하겠다, 사겠다, 팔겠다 이러고선 물건을 받기 때문에 대부분이 구두로 이어집니다. 왜? 증거를 남길 필요가 없거든요. 돈 주고 물건 받으면 되니까. 안 받으면 그 자리에서 뭐라 그러면 되니까. 근데 이제 선물 계약은 현재 계약만 하고 미래의 물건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보통 서면이나 확실한 증거, 전자거래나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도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도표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시간이 이렇게 쭉 가는데 일반 계약은 지금 계약을 해요. 계약을 하고 플러스 바로 물건을 인수받습니다. 근데 선물은 지금 계약을 하는데 한참 지나서 물건을 인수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은 물건이 없고 단지 포커스가 요 계약에 포커스가 되어 있다. 그래서 보통 우리 선물을 얘기할 때는 선물 계약, 몇 계약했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잘 이게 개념이 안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특징 때문에 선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건 역시 이게 자꾸만 선물이 어렵게 느껴지는 게 단어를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그런 특성 때문에 세 가지 개념이 이렇게 생소한 개념이 나오는데 증거금이라는 거, 만기일이라는 거, 기초자산이라는 거 요런 말이 나오니까 이제 더 어려워져요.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럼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제 선물 계약이라는 게 현재 계약하고 미래에 인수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쭉 갈 때 계약을 지금 하고 시간 미래에 물건을 인수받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가 생겨요. 어떤 변수냐?
바로 이 계약한 요 양 당사자가 있을 텐데 이 시점에 가서 둘 다 도망칠 수가 있어요. 사겠다고 한 사람은 아, 사기가 싫어졌어. 그럼 도망갈 수가 있고, 물건을 주기로 한 사람은 물건 주기가 싫어졌어. 물건이 너무 비싸졌으니까 그냥 자기가 갖고 싶어. 그럼 또 도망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증거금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계약금이랑 다른 게 양쪽이 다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약금이라고 안 그러고 증거금이라는 개념을 쓰니까 이게 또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증거금은 일종의 예치금입니다. 그래서 양 당사자가 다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당사자 모두가 이제 지불해야 되는 거고, 다분히 담보하기 위한 예치금이다. 그리고 지금 뭐 물건을 주고 받고 한 것도 아닌데 이걸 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계약 요 시점에는 일부 약 15, 19% 이건 이제 각자 정하는 건데 그 정도를 일부만 주고 예치금을 주고 이렇게 계약을 성사시키는데, 예를 들자면 100만 원짜리 물건이다. 그러면 지금 계약할 때는 한 15만 원 정도 주고 그렇게 계약만 성사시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증거금이라는 단어 개념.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계약해서 나중에 받기로 했으니까 이 만기일이라는 개념이 또 나와요. 계약은 11월 22일 날 했는데 물건은 12월 22일 날 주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도 계약 그 개념을 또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만기일이라는 단어를 또 만들어갖고 도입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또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만기일이라는 건 미래 언제? 계약을 이행이 예정된 미래의 그 어느 날. 그게 바로 만기일입니다. 그리고 기초자산이라고, 이거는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괜히 어렵게 하려고 만든 것 같은데 기초자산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초자산은 이 물건, 인도하기로 한 물건, 요 자체를 기초자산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까지 선물이란 도대체 뭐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